안녕하세요. 천권의 책을 읽어서 소양을 갖추고 천명의 평생친구와 함께 천만 달러의 자산을 만들어가는 책보는여자 최나겸입니다. 어, 제가 이름을 좀 바꿨어요. 최나겸으로. <laughs> 그래서 어, 내년 이천이십이 년에 음, 좀 더 담대하고 좀 더 편안하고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어, 건강, 몸, 육체적인 관리, 오장육부에 관한 관리, 그리고 마음 관리 이렇게 하면서 이제 건강을 유지하게 되는데, 저는 어, 이제 지속적으로 계속 몸 건강 관리에 관한 오장육부의 그런 외적인 거에 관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안에 어, 마음적인 부분이 되지 않으면 어, 우리가 건강관리를 한다고 해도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곤 하고 그런 걸 많이 봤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건강의 원리 중에 마음의 원리도 계속 공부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음, 관계에 대한 왜, 내가 왜 이렇게 어, 관계를 힘들어하고 사는지, 아니면 유리멘탈인지 이런 것들 어, 좀 그럴 때 있으시죠? 저는 그랬어요. 음, 어, 좀 강철, 강철 멘탈로 계속 살으면 좋은데 가끔씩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원리를 어, 알아야 되겠다. 이 원리를 알게 되면 음, 내가 왜 그럴 때 유리멘탈이 되는지, 어떻게 그런 유리멘탈을 벗어날 수 있는지 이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유튜브에도 여러 영상들을 찍게 됐고, 그 덕분에 이제 예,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관리 방법도 알게 됐고 그랬어요. 어, 제가 요즘 좀 판서하는 책이 있는데, 어, 인생을 바꾸는 백 일 마음 챙김이라는 음, 채환 명상하시는 채환 씨가 지은 어, 요 책이거든요. 음, 하루에 한 번씩 이제 판서를 하게 됐어요. 근데 정말 이 책에 나온 이 농축적인 내용들이, 아, 우리 현대인들이 어, 항상 가지고 살아야만 되는 그런 내용들이 너무 많아서 함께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어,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명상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명상은 무엇일까요? 라고 나왔는데 가만히 앉아서 눈을 감고 움직이지 않는 것이 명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움직이든 앉아있든 서있든 또 누워있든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명상 상태에 들어갈 수가 있고 평온 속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명상이란 그저 그 자리에서 깨어있는 마음 상태를 뜻합니다. 어디에서 누구와 무엇을 하든 내가 있는 자리에서 깨어있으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깨어있는 것이란 무엇일까요? 깨어있다는 것은 곧 지켜보는 것. 한순간의 상황에 휩쓸리거나 빠지지 않고 스스로 찰나의 온전한 주인이 돼서 그 순간을 지켜보는 것을 말합니다. 음, 우리가 영화를 볼 때 상황과 주인공의 입장에 완전히 이입해서 울고 웃는 것이 아니고 마치 그 영화를 디렉팅한 감독의 입장으로 온전히 지켜보는 것과도 비슷합니다. 영화의 흐름을 스스로 만들어낸 입장에서 지켜보는 것이지요. 그 지켜봄이 바로 명상의 시작입니다. 아, 명상 그러면 아, 그 수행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아, 곧은 자세를 하고 올바른 자세를 하고 아, 명상해야 돼 이렇게 눈 감고 그런 정말로 그 에프엠적인 명상도 있겠지만 이렇게 저같이 늘상 일상생활에 바쁘고 어, 이렇게 할 일이 많은 사람들한테 명상이라는 것은 아, 음, 명상 나는 못하겠다, 시간이 없어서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어, 그런 명상도 있겠지만 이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명상은 깨어 있는 것을 내가 자각하고 내가 내 모습을 볼 수 있는 그 상태, 그것을 명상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존재는 크게 몸, 생각, 그리고 몸과 생각을 움직이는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늘 균형을 맞추어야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 인생이 어렵고 힘들다고 느껴진다면 몸, 생각, 에너지의 균형이 잘 맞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그래도 노력해서 가장 손쉽게 바꿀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생각입니다. 생각은 늘 수시로 일어나고 변화하는 것이거든요. 생각을 좋은 방향으로 돌리는 것에 집중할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이전보다 훨씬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은 곧 말을 통해서 표현이 되는데요. 말은 행동의 전 단계지요. 감정이 앞서면 말이 먼저 툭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욕이 나올 때도 있고 습관처럼 안 좋은 말을 하게 될 때도 있지요. 그래서 생각은 좋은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말을 하는 버릇에 대해서 생각하게 본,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투와 단어, 문장을 조금씩만 바꿔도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 좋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좋은 말을 하루에 한 십 분이라도 직접 손으로 써보면서 깨우치는 겁니다. 이제 요게 이렇게 깨우치는 그, 그 장이거든요. 그래서 긍정적인 말, 희망의 말, 배려의 말, 친절의 말, 사랑의 말 등을 직접 쓰다 보면 곧 그 말이 입에서 나오게 되고 행동도 바뀌어서 우리의 인생도 물 흐르듯이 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글쓰기 명상입니다. 글쓰기 명상이라는 것은 글을 그냥 써내려가는 필사와는 달리 한 글자 한 문장 쓸 때마다 명상의 기법을 응용하는 것인데요. 좋은 말을 매일 십 분씩 백 일 동안 이 책과 함께 쓰다 보면 오늘이 바뀌고 내일이 달라지고 어느덧 인생이 바뀝니다. 어느 때 어느 공간이든 내가 원하는 그 자리에서 내면의 나와 마주하는 시간, 직접 적은 글을 보면 생각이 변화하고 말이 달라지고 행동이 바뀌고 그 행동이 쌓여서 습관이 쌓이고 그 쌓이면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문제들이 마침내 술술 해결되고 날마다 인생이 좋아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좋은 말을 적어보는 작은 습관을 모아서 어제보다 오늘 나을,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향한 평온한 여정으로 안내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보고 이제 필사를 하면서 십 분 명상을 한 지가 한 이 주 정도 지났는데요. 한 지금 한 십칠 장, 십칠 장 정도까지 썼어요. 근데 이걸 쓰면서, 어, 상당히 마음이 바뀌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그동안 제가 이렇게 원했던 감정 상태로 많이, 예, 어, 이제 되어가는 것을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저희들이 살아가는 동안, 어, 평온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사는 것이, 어, 저희들이 또 살아가는 이유이잖아요. 어차피 살아가야 한다면 조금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나는 매일 좋아진다. 나는 매일 나아진다. 나는 매일 치유된다. 인생을 바꾸는, 바꾸는 백 일 마음 챙김. 또 찾아뵐게요.